그러면 좀 걱정되시는 게 있어서 좀 수업을 들으셨을 것 같은데.
아, 그쵸. 일단 기장에 대해서 아예 모르고 기장이 뭔지를 몰랐어요. 기장에 대해 베이스도 없고 아는 것도 없고 사실 알려주시는 분도 없고 해서 이제 찾았어요.
오. 네.
강의를. 그랬더니 WACAMPUS 강의도 있었고 그러니까 막 신문에 난 이런 이제 세무사님들이 한다는 강의도 있었고 근데 이제 여기 WACAMPUS에 김현주 세무사님 강의 후기를 봤는데 저 같은 비슷한 분들이 있더라고요.
음. 네.
그리고 제가 사실 그 퇴사하기 전에 김현주 세무사님께 상담을 남겼었어요.
오.
네.
어떻게 남기셨죠?
어, 제가 이렇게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는데 개업을 해볼까 생각하고 있다.
네. 음, 음.
근데 혹시 조언 같은 게 필요하다. 그러니까 조언해 주실 분이 주변에 없는 거예요.
음. 네, 네.
그래서 김현주 세무사님이 너무 감사하게 전화가 왔어요, 저한테.
오, 직접.
거의 한 시간 정도 조언해 주셨어요.
한 시간 동안.
네, 정말로 그때.
오. 그러고 나서 입금은 하셨나요?
아, 아 그리고 그 다음날 강의를 결제했어요.
네. 아, 진짜로?
바로 결제.
아, 확실하시, 아유, 그럼 됐죠, 뭐.
예. 아, 그래서 바로 강의 결제하고.
네. 네. 만약에 결제가 안 됐으면 조금 좀, 이, 좀 사람이다 보니까 약간 서운한가.
살짝 아쉽다.
어, 어,
그래서 세무사님께 문자 드렸어요. 결제했습니다. 강의 열심히 듣겠습니다.
어.
<laughs> 문자 드렸어요.